제가 신발을 하나 샀습니다. 런닝화를 샀습니다. 나이키 베이퍼플라이, 나이키 베이퍼플라이. 원래 신던 거 나이키 알파플라이2. 얼마 한 1년 넘게 신었는데 마탱이 갔습니다. 다 찢어지고 막 구멍 뚫려, 밑창 다 달아 엎어져. 이거 신고 한 거의 900km 기록을 안 남기고 뛸 때도 있어서 거의 한 1000km, 거의 한 1000km 뛴 것 같아요. 이게 엄청 비쌉니다. 이게 한 30 초중반대 엄청 비싸요. 근데 1000km 뛴 것만 이제 뽕을 뽑은 걸 수도 있지만 이것도 엄청 비싸. 이것도 한 30만원 돈이에요. 29만 얼마니까 거의 30만원인데 요거보단 한 단계 좀 아래? 제가 이거를 딴 거를 안 신어보고 이거를 바로 사서 신어봤기 때문에 요거 한 단계 민 모델을 샀습니다. 베이퍼플라이. 공홈 들어갔더니 재고가 풀려서 저는 크림에서 샀습니다. 크림에서 사니까 한 3만원? 3만원 정도 더 싸게 사서 이걸로 신어보려고 샀어요. 근데 요거 보니까 어쨌든 비싼 신발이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주로 도로를 많이 뛰어요. 아스팔트 막 이런 데 많이 뛰니까 이게 금방 달더라고요. 여기 이런 게 좀 오래 신으려면은 요거 있죠. 슈구 이 밑에 이렇게 발라주면은 좀 그래도 오래 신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요거도 샀습니다. 요거 한번 발라서 신어보려고. 가격이 막 저렴한 신발은 아니니까 오래오래 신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한 밑에 한번 그냥 보강해서 이거를 이제 세컨 뭔가 막 비 올 때나 뭐 눈 올 때나 막 도로 안 좋을 때나 뭐 이럴 때는 주로 이런 걸 신고, 이걸 신고 세컨으로 이거를 주 그걸로 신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법 몰라. 하지만 그냥 해봐. 그냥 짜 일단. 오케이. 이거 냄새 엄청나네. 이거 환기시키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문 열고 해야 돼. 이거 환기를 잘 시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환기 잘해야겠다. <clears throat> 또 하다가 골로 갈 수도 있겠네. 바깥쪽이 많이 다녀요. 이게 내가 일로 뛰나봐. 이렇게 하나 완성. 제가 이번에 한번 마라톤 풀코스 나가고 싶어가지고 하려고 이제 신청해야겠다. 잘 뛰는 사람은 아니지만 제가 복싱도 하고 있는데 예전에 가르쳐주신 복싱 코치님이 풀마라톤 나간다고 이제 <clears throat> 인스타그램에 올린 거야. 그래서 나도 같이 나가자고 해야지 했는데 기록증이 있어야 된대요, 풀마라톤은. 그러니까 아무나 이렇게 다 받진 않나 봐요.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공식적인 기록이 없어서 다음 기회로. 와, 이거 본드 취한다. 지금 소주 한 병 한 거 같네. 돈만 많으면 365개 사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그냥 신고 싶다. 나는요, 돈 많이 벌잖아요? 나이키 흰 양말 있죠? 그거 잔뜩 사가지고 하루에 맨날 새 거 뜯어서 신을 거야. 맨날 새 걸로. 흰 거. 매일 새 거 뜯으면서. 매일 새 하얀 거. 잘 닳는 부위만 원래 바르는 건데 그냥 처음 해보니까 그냥 다 발라봤어요. 이렇게 바르고 한번 뛰어보고, 이제 뛰면 이제 어느 쪽이 많이 다른지 이제 보이니까 그쪽만 이제 처음엔 전체적으로 바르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다 발랐어? 다 말랐어? 이제 다 마르면 뛰어보겠습니다. 이거 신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허이! 한 이틀 동안 잘 말랐어요. 이렇게. 이렇게. 뭐야? 혹시나 이거 바르실 때 진짜로 조심해야 되는 게 환기 잘 되는 곳에서 해야 돼요. 저 이거 하다가 후각 막 마비되고 계속 눈물 나고 좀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 뭐야, 이거 잘라버려야 되는데. 가위. 아, 몰라, 손도 깎기로 해. 헬스장을 갔다 왔단 말이에요. 한 초등학교 한 5학년, 6학년쯤으로 보이는 잼민이가 저한테 오더니 너 3대, 형 3대 몇이세요? 이러는 거야. 근데 내가 3대를 되게 못하거든. 그래서 내가 난 유산소 좋아하는데?
자식들이. 더워. 좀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저 평발이에요. 제가 평발이라서 새 신발을 사서 신으면 여기 아치 부분이, 런닝화 신으면 아치 부분이 항상 물집이 잡히는데 이거 오늘 그냥 한번 잡히든 말든 그냥 뛰어보겠습니다. 집에 에어컨이 없어. 돈도 없어. 가진 건 몸뚱이 하나야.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겁니다. 됐어. Let's go. 바로 가보자. 벌써부터 땀 범벅스. 7시 3분. 아, 근데 이거 도착하면은 해가 질 것 같은데. 그래도 저녁에 이제 시원해. 너무 좋아. 딱 뛰기 진짜 딱 좋은 날씨. 바람 좀 불고. 한강 초입까지 한 자전거 타고 10분 정도 걸려서 저는 따릉이를 이용합니다. 아, 큰일 났어. 해 다 졌어. 끝났어. 타이밍, 한 30분 일찍 나왔어야 되는데. 아니, 그게 또 왜 그러냐면은 이 고프로가 밤에 화질이 완전 그냥 망이야, 망. 신호 바뀌었어. 신발이 살짝 헐렁하네요. 끈을 위에 하나 더 먹고 있어요. 아, 이제 좀 낫다. 아따, 노을 다 졌다. 자, 뛸 준비를 해봅시다. 노래 일단 틀고 나이키 run 클럽. Let's go.
밟아 새끼야.
Let's go.
아, 여기가 원래 노을 맛집인데. 아, 30분만 일찍 왔으면 됐는데. 아, Let's go. 코호흡을 해야 돼, 코호흡. 벌레 3마리 먹었어, 지금. 철봉하고 싶은데 철봉이 지금 아이들이 놀고 있네. 오랜만에 머슬 한번 하려고 했는데 아이들이 놀고 있네. 좀만 기다려볼까? 지금 다 좋은데 사이즈 미스. 아, 반 사이즈 다운했어야 돼. 반 사이즈. 그리고 제가 슈그를 막 덕지덕지 막 칠했잖아요. 아스팔트 아닌데 좀 뭐라 해야 되나, 우레탄? 뭐 이런 바닥에서 살짝 미끄럽네. 포인트만 발라줘야 되는데. 에이. 오이. 애들 체력이 쩔어. 갈 생각이 없어. 내가 봤을 때. 형 철봉 좀 하자. 포기? 내가 포기. 일단 잠수교 찍고 다시 오다가 해야겠다. 에이. 가나? 어, 안 가? 오케이. 내가 가야지. 오늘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가 했더니 오늘 토요일이네요. 커플들도 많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Baby, I don't know how far this goes, and I
와, 이거 고래 있다, 고래. 와, 저거 뭐야? 다 커플이야, 다 커플이야, 다 커플. 난 쌍꺼풀도 없어. 멋으로 한번 해볼까?
원래 한 10개는 하거든요. 미끄러워서 그래요. 아, 괜히 했다. 어깨 아프다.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안녕. 사이즈 미스.